안녕하십니까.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모스컨설팅입니다. 오늘은 영주권을 취득한 후 영주권자들이 알면 좋은 일곱 가지 팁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본 영상의 내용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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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더블유 이 에스 점 오알지 World Education Service 웹사이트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. 미국에 도착하기 전에 영어 수업을 들어라. 미국에 영주권자로 도착하게 되면 집 구하랴 일자리 구하랴 매우 바쁜 나날들의 연속입니다. 미국에 도착하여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하면 늦습니다. 미리 영어 공부를 틈틈이 해놓는 것이 유리합니다. 자신만의 타임라인을 만들어라. 해야 할 일들을 미리 생각해보고 계획을 짜놓으면 막상 일이 닥쳤을 때 허둥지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내 이민비자가 승인이 나오면 이거라고, 대사관 인터뷰가 끝나면 이거라고, 미국에 도착하면 바로 이걸 해야지 하는 식으로 그때그때 타임라인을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자신이 육 개월 이후에 무엇을 하고 있을지 미리 생각해 놓는 것이 현명합니다. 미리 직장을 구하라. 자신이 금수저가 아닌 이상 원활한 경제생활을 위해서는 일자리가 필요합니다. 미국에 도착하기 전 미리 일자리 네트워크를 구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도착한 뒤 일자리를 뒤늦게 구하려고 한다면 고향에서 하던 일이나 학벌, 연봉과 맞지 않는 생존 직업을 받아들여야 할지도 모릅니다. 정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서비스 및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아라. 보통 미국 주마다 신규 이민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구글에 검색만 해보아도 여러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. 신문을 읽어라. 비록 이미 영어 말하기 듣기 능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신문을 읽는 것은 영어 문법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친구, 동료, 고객과 토론할 수 있는 주제를 제공하지요. 미국 문화에 대해 공부하고 이웃과 교제를 맺어라. 역사, 정치, 그리고 여러 시사 상식들에 대해 공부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역사회에 더욱 친밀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람들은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. 이웃들과 친하게 지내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것을 어려워하지 마라.
보통 남에게 부탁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미국 사람들 중 남들을 도와주고 자기가 도움이 되었다는 것에 성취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. 이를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상 미국에서 영주권자로 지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모스컨설팅이었습니다.